이번에 배워볼 어휘는 경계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입니다. 첫 번째 표현은 경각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각은 깨닫다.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고 깨닫다, 즉 잘못을 하지 않도록 정신을 차리고 깨어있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은 사람들에게 큰 경각이 되었다, 경각을 주었다, 경각심을 높이다, 경각심을 일깨우다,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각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감각의 감은 느끼다, 각은 깨닫다. 풀어서 이해하면 느끼고 깨닫는 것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감각이 둔하다, 감각이 없다, 감각이 예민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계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계도 경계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뜻밖의 사고가 생기지 않도록 조심하여 단속하고 주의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경계하다, 경계를 강화하다, 경계를 늦추다, 경계를 게을리하다, 경계의 눈초리, 경계 근무, 삼엄한 경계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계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훈계의 훈은 가르치다, 계는 경계. 풀어서 이해하면 가르치고 경계하다, 즉 타일러서 잘못이 없도록 주의를 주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훈계하다, 훈계를 늘어놓다, 훈계를 내리다, 훈계를 듣다, 훈계를 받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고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고는 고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알려주어서 경계하게 하다. 의미가 확장되어 조심하거나 삼가하도록 미리 주의를 주다. 또는 운동 경기나 조직 생활에서 규칙이나 규범을 어겼을 때 주는 벌칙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경고하다, 경고를 주다, 경고를 받다, 경고를 무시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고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권고의 권은 권하다, 고는 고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알려서 권하다, 즉 어떤 일을 하도록 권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권고하다, 권고를 받다, 권고를 무시하다, 권고에 귀 기울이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광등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광은 빛, 등은 등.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기 위해 빛나는 등. 의미가 확장되어 긴급함을 알리기 위해 차의 위쪽에 다는 빛나는 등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목적에 따라 다양한 형태와 색깔의 경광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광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광선의 광은 빛, 선은 줄. 풀어서 이해하면 빛의 줄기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레이저 광선, 태양 광선, 광선을 쏘다, 광선을 쬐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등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전등의 전은 전기, 등은 등. 풀어서 이해하면 전기의 힘으로 빛을 내는 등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다음 표현은 경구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구는 글귀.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기 위한 글귀, 즉 진리나 삶에 대한 느낌이나 사상을 간결하고 날카롭게 표현한 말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무엇이라는 경구가 있다, 경구를 명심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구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구절의 구는 글귀, 절은 마디. 풀어서 이해하면 글귀 마디 또는 언어 문법에 사용하는 구와 절을 아우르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유명한 구절, 시의 한 구절, 책의 좋은 구절을 인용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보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보는 알리다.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기 위해 알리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경보가 발령되다, 경보가 울리다, 경보가 내려지다, 경보가 해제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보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보도의 보는 알리다, 도는 길. 풀어서 이해하면 알리는 길. 의미가 확장되어 대중매체를 통하여 일반 사람들에게 소식을 알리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보도하다, 보도되다, 보도기사, 보도를 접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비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비는 갖추다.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는 일을 갖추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경비 초소, 야간 경비, 경비를 강화하다, 경비를 서다, 경비가 허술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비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대비의 대는 대하다, 비는 갖추다. 풀어서 이해하면 어떤 일에 대응하기 위해 갖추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대비하다, 대비시키다, 대비되다, 노후 대비, 비상사태 대비, 시험 대비, 대비에 힘을 쓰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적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적은 피리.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기 위한 피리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경적소리, 경적을 울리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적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기적의 기는 증기, 적은 피리. 풀어서 이해하면 증기, 피리, 즉 옛날 기차나 배 등에서 증기를 내뿜는 힘으로 경적 소리를 내는 장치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기적 소리, 기적을 울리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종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종은 쇠북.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기 위한 쇠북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경종소리, 경종을 울리다, 경종을 두드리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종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타종의 타는 치다, 종은 쇠북. 풀어서 이해하면 종을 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타종하다, 타종소리, 타종식 행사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찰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찰은 살피다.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고 살피다. 의미가 확장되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사건 사고를 수사하여 범죄자를 체포하는 국가행정기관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찰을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순찰의 순은 돌다, 찰은 살피다. 풀어서 이해하면 돌아다니며 살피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순찰을 돌다, 순찰을 나가다, 순찰을 강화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다음 표현은 경호입니다. 여기서 경은 경계하다, 호는 보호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경계하여 보호하다.
즉, 위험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미리 조심하고 보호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호를 공유하고 있는 단어를 추가로 알아보겠습니다. 보호의 보는 지키다, 호는 보호하다. 풀어서 이해하면 지키고 보호하다 라는 의미가 됩니다. 주로 보호자 또는 보호하다 등의 표현으로 사용합니다. 한글 어휘가 지속 가능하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